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크롬에서 여러 사이트를 그룹으로 지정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원하는 사이트를 그룹으로 지정을 하시면 여러 사이트를 한 번에 열고 닫을 수 있겠습니다. 보시고 있는 건 백마고등학교 온라인 교무실이 되겠는데요. 올해 과학부장을 맡게 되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부장회의를 하게 되고요. 주간계획, 월간계획을 입력하고 회의에 필요한 자료를 다운받게 되는데요. 매번 필요한 사이트를 하나하나씩 열었는데 최근에 그룹으로 지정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부장회의라는 그룹을 지정했는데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부장회의 자료가 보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월간 계획 그리고 주간 계획이 그룹으로 묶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만약에 다른 사이트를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요. 만약에 네이버를 추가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탭을 하나 여시고요. 네이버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누르시고 그룹에 추가 부장회의를 선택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서부터 부장회의까지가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장회의를 클릭하시고 그룹 닫기를 누르시면 한꺼번에 사이트가 닫히게 되겠고요. 필요할 때 다시 한번 그룹을 클릭하시면 조금 전에 설정하였던 네이버를 포함하여 그룹이 한꺼번에 열리는 편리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